굿뉴스코 해외봉사 단원들이 올해 전국 열한 개 도시뿐만 아니라 일본 오사카에서도 귀국 보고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들이 펼치는 굿뉴스코 페스티벌 어떤 공연인지 국제청소년연합 설립자이신 박옥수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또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우리 굿뉴스코 페스티벌 어떤 공연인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학생들이 해외에 가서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을 굿뉴스코라고 말하는데요. 그 학생 돌아와서 이제 귀국해서 자기 해외에서 활동했던 사실들을 보여주는 것인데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또 자기들도 감격스럽고요. 자기들이 와서 보고하면서 진짜 일평생 없던 일을 해보니까 너무 좋아하고, 또 해외에 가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사실을 발견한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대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굿뉴스코 페스티벌이에요. 예.
네, 본인들이 해외에서 겪었던 그런 소중한 경험들을 토대로 뭐 노래, 춤 이런 것들이 곁들여져서 무대에 올려지는 거죠?
예, 그렇죠. 이제 음악이라는 건 당연히 같이 들어가야 할 것이고요. 그러나 그들이 경험한 것, 한국에서 조-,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경험들을 하고, 음식 먹는 것부터 시작해 삶까지 그들이 다른 생활을 했고, 또 그들에게 아이와이에프를 소개하기 때문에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서툰 외국어로 <laughs> 해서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있습니다. 예.
네, 그 값진 경험들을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설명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어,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원 약 백팔십여 명이 오십구 개국이라는 그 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아주 활발한 활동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떤 활동들을 하고 돌아왔을까요?
어, 주로 이제 학생들에 관한 것인데, 보통 학생들이니까요. 해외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 중심으로 하는 생활들, 그리고 또 노래나 아니면 뭐 연극 이런 것들이 그들 굉장히 인기가 있는 건데요. 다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자기들 가면 자기도 생각지 못했던 일들을 이룰 때가 많고, 또 이제 해외 가서 일하다 보니까 대통령을 만나는 경우도 많았고요. 또 장관이나 이런 분들 만나고, 또 그쪽에 있는 젊은 학생들이나 이런 걸 만났기 때문에 할 이야기들이 막 꽉꽉 차 있어가지고 무슨 이야기부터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들 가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너무 이렇게 신이 나고 기쁘고 그렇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우리가 해외에 가서 외국어를 막 능통하게 하는 학생들도 없지는 않습니다만은 대부분 외국어 서툰데 대도 안 하는 외국어 가지고 이야기하는 그런 이야기들 보면 너무 재미가 있고요.
오히려 자, 이야기 자료가 단조로웠던 것보다도 <laughs> 그래 막 그들이 추억을 많이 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우리에게 솜주스가 되고 기쁨이 되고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청소년이기 때문에 그 나이 때에만 접할 수 있는 그런 문화적인 교류라든지 여러 소통 이런 부분이 많이 성장해서 돌아왔을 것 같은데 네.
예.
특히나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또 해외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조금 더 특별하게 와닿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그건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서 전파하는 게 우리가 죄 속에서 보통 고통하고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요. 근데 죄에서 벗어난 그 삶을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학생들이 뭐 마약이나 아니면 다른 술이나 그 외 여러 가지 잘못된 습성 속에 빠져 있다 벗어나는 이야기들 굉장히 흥미가 있는 것이고요. 그들이 와서 진짜 새로운 사람으로 변하는 것처럼 재미있게 일을 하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그 이야기 들으면 전부 다 막 감격해하고 기뻐. 그래서 그 굿뉴스코 이제 페스티벌이라는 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예전부터 흔들리고 불안정한 게 청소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어, 많이 들어왔는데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인 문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요. 목사님 입장에서 바라보실 때 우리 청소년들이 조금 더 이런 부분에서 단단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 드는데 어떠신가요?
근데 그 이제 굿뉴스코 나와 이제 저희들 학교에서 훈련을 받는데요. 훈련 받는 동안 그런 게 다 잡혀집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어려웠던 건 외국어를 다 완벽하게 한 것 같은 문제가 안 되는데 서툰 외국어 가지고 거기서 반 배우고 말도 안 되는 외국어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서도 이제 같이 어울리고 즐거워하고 즐거워하고 특히 이제 음식 문제나 언어 문제가 상당히 좀 어려운데도 젊은이들은 그게 문제가 안 됩니다. 실수 좀 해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잘 해내고 그래서 굿뉴스코 한번 갔다 온 분들은 잊지를 못해야 합니다. 자기 그 나라에 가서 또 때로는 대통령도 만나는 경우가 있고 장관들 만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굿뉴스코 이제 그 귀국 발표에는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모여서 관람하고 그렇게 합니다. 예.
네, 어, 우리 해외봉사 단원들이 각국에서 문화 또 교육 그 사업 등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런데 이 경험이 또 결과물로 뭐 장관상 또 감사장 이렇게 상장을 또 수여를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이렇게 큰 상을 받았던 그 원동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 그들이 해외에 가서 그냥 우리가 이제 그 굿뉴스코 학생들이 해외에 가서 이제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이제 우리 신앙을 얘기하고 교류하고 하는 동안에 그쪽 학생들하고 어울리기도 하고 정부가 볼 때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그들 모임에 이렇게 특별히 행사를 하는데 그 행사에 온 사람들 들으면 깜짝깜짝 놀라합니다. 그래서 그들 막 그 굉장히 행복해 하고요. 또 거의 굿뉴스코 다녀온 뒤에 막 그때 그 추억을 일평생 못 잊어서 막 참 그리워하고 또 가고 싶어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중요한 것은 이들이 이제 갈 때 우리 아이와이에프라는 이 단체가 예수님을 믿는 단체이기 때문에 신앙적인 걸 가져가서요. 그쪽에 가서 신앙을 자세히 설명하니까 그 신앙이란 게 다 아무렇게나 뭐 교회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신앙의 지식도 있어야 하고 예수님의 은혜도 알아요. 그런 것들이 되면서 굉장히 신앙적인 면으로도 많이 이렇게 발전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쪽에 우리가 이제 해외 남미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 같은 경우도 우리가 가서 이런 교육을 했을 때 다 우리 교육을 받아들여 가지고 신앙적인 면에 굉장히 많은 이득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희들이 자랑스럽고요. 그 그리고 또 그들이 모이면 이제 그 페스티벌 같은 거 할 때는 음악도 하고 연극도 하고 그러는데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 우리가 볼 때 서툰 건 사실인데도 서툰 그 자체가 재미가 있고 인기가 있고 그러면서 자기는 그 속에 빠지고 그러면서 한평생 내가 해외에 가서 봉사했던 그 사실 잊지 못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제 이제 다녀와서는 이제 또 교회에 와서 같이 일을 하면서도 또 그 나라 다시 이제 찾아가 보기도 하는 사람도 뭐 많지는 않지만 종종 일어나고 그러면서 국가적인 교류도 좋아지고요. 그 나라 정부도 우리 학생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렇게 기쁘고 즐거워하는 그 단원들 모습 보면은 너무 흐뭇하시겠어요. 거기다 큰 상까지 받아오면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실지.
예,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들 또 가고 싶어 하고 또 그쪽에서 또 우리, 우리 초대하기도 하지만은 우리도 또 그들 초대해가지고 교류하고 그러면서 국가적인 교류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청소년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마인드 교육을 중점적으로 정말 전 세계적으로 교육을 진행해 오고 계시는데요. 각 나라에서 이렇게 마인드 교육을 진행한 결과 어떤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지, 물론 긍정적인 반응이겠죠?
보통 이제 우리 아이와이에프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해외에 이제 봉사 나가는 일이기 때문에 많이 참여하는데 신앙에 대해 거의 잘 모르고 시작할 때도 많습니다. 근데 거기 들어가면 이제 시간적으로 저마다 이제 신앙에 대한 교육도 받고 하는데 정상적으로 내가 죄를 많이 지어서 저주받아 멸망을 받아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대, 내 죄를 대신해 주셨다. 내 죄를 사해 주셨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들 마음에 참 감동을 받고요. 나도 이제 예수님을 위해 좀 살아야겠다는 그런 마음들도 많이 있고 학생들이 굉장히 좋게 변합니다. 그래서 한국 와서 그대로만 유지한다면 대한민국이 다 변할 것 같아요. 약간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굿뉴스코 다녀온 학생들은 확실히 다릅니다. 사람을 대하는 것도 자유롭고, 그냥 우리가 외국 가면 외국어 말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떠든떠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 그냥 막 다 섞여버립니다. 섞여서 외국인들 같이 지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생활하고 그러면 굉장히 그들이 행복해하고 좋아하고 잊지를 못합니다.
네, 특히나 그 청소년기의 학생들이 사고력이라든지 자제력, 그리고 교류하는 부분, 이 부분이 특히나 많이 발전된다고 하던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첫째, 이제 우리가 아이와이에프는 기독교 단체에서 시작된 단체이기 때문에 어, 기독교에 대해서 그들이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냥 형식적인 게 아니고 성경도 많이 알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그들의 마음이 상당히 좋게 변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술이나 담배나 또 남, 잘못된 여러 가지 습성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고쳐지는 것, 그런 것이 굉장히 큰 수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네, 청소년뿐만 아니라 이렇게 성인이라든지 아니면 청소년기가 아직 어, 도래할 유아들이라든지 이런 연령층에 대해서도 교육을 좀 계획하고 계시나요?
예. 예. 저희들 이제 그래서 그 아이와이에프는 청소년들만 해당된 거고, 그다음에 어린 아이들은 뭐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시작한 저희들 교회 안에서 또 교육을 시킵니다.
네. 음.
교육을 시키는데 아이와이에프는 청소년들이 특별히 청소년 활동이니까 해외 가서 하는 일들 굉장히 좋고, 또 음악이나 그들 가지고 있는 장기 가지고도 해외 가서 정말 보람되게 시간을 보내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특히 이제 해외에 가서 그 긴 시간은 아니지만 우리 청소년들 가서 어떤 나라에 가서 뭐 한 달 있었다, 그곳에 있는 청소년 사귀는 것, 그런 것 그들 정말 일평생 잊을 수 없는 일이 되고요. 그들이 종종 왔다 한국에 돌아온 뒤에도 그 나라 그리워 한번 찾아가는 경우 많지는 않지만은 있고, 그 그리워하고 서로 또 그리워하고 그렇게 이제 살고 있습니다.
네, 벌써 국제청소년연합의 해외 봉사 단원들이 매해 이렇게 해외에 갔다가 돌아와서 귀국 보고회를 하고 이게 정말 많이 쌓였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쌓인 음, 결과에 대해서 너무 보람되고 해가 지날수록 정말 마음이 가득 풍성해지실 것 같은데 올해 들어서 또 드는 새로운 느낌이 있으신가요?
예. 이제 뭐 원래도 예전과 다름없이 그렇게 돼가고 있는데, 그러면서 그들 이제 저희들 교회에 와서 성도로 활동을 하게 되고요. 나이 들면 이제 집사님도 되고 장로님도 되고, 또 그리고 학교나 또 어린이 같은 가르침 이런 부분에도 상당히 앞서 있어서 잘 지도하고 그러기 때문에 특히 저희들 교회는 청소년들이 굉장히 활발하고 또 재미있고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청소년을 보내가지고 교회 와서 활동도 많이 하고 합니다.
어, 사실 청소년들이라고 해서 특별한 게 아닌데 그들 좀 조금만 앞길을 같이 마음을 같이 할 사람 모아놓고 이렇게 교, 교류해 주면은 굉장히 그들의 삶이 좋아지거든요. 청소년들이니까 새로운 걸 배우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청소년 교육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아마 그냥 있으면 뭐 탈선해서 세상적으로 뭐 마약이나 나쁜 쪽으로 흘러갈 뭐 술이나 이런 것 학생들이 많은데, 확실히 여기 와 있는 동안에는 학생들은 거의 그런 사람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남은 생애를 예수님의 복되게 사니까 저희 교회에도 굉장히 유익이 되고요. 또 앞으로 이런 청소년 더 많아지게 되기를 바라고 그렇습니다.
네, 어, 끝으로 여러 환경에서 꿈을 펼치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 말씀, 힘나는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청소년들이 뭐 응원을 꼭 해야 할 필요도 없는데 해외 나가면요 확실히 달라집니다. 뭐 부끄러운 거 뭐 그런 거 다 떠나가고 그 나라 위해서 일하려고 하고 또 그 나라와 사귀려고 하고 그 나라 말 배우려고 하기 때문에 갔다 와서 거의 대부분 그 나라 말 거의 한 반 정도는 배워가 오고 또 통화하고 또 이제 어떤 학생들은 다시 그 나라 찾아가는 학생들도 많지는 않지만 있습니다. 그때 너무 행복했다고 좋았다고. 그래서 국제 교류에도 굉장히 많은 덕을 끼치는 것 같고요. 또 우리가 가는 학생들이 간 나라가 뭐 수십 개 나라가 되니까 국제 교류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 아이와이에프가 사실 정부에나 국가에 귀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귀국 보고회도 그간의 경험을 통해서 그 활동을 많은 분들에게 전파를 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국제청소년연합에 대해서 관심 갖고 또 응원을 보내주시길 어, 바라보겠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국제청소년연합 설립자이신 박옥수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